자, 이런 것들. 이제 여기서 이제 지금부터 제가 맨발로 걸을 거예요. 지금은 이제 이렇게 왔는데 여기서부터는 벗고 여기 돌 위에서 맨발 걷는단 말이에요. 지금 아침 일찍 나오면 이게 촉촉해가 있어서 접지도 되고 지압도 되고 아주 좋죠. 이런 돌은 가끔씩 내가 주워 쓰기도 하고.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서 맨발 걷기 계속 하다가 그 가시가 엄지발가락 발바닥 사이에 그 박혔는데 몇 개가 박혔던 것 같아요. 그게 왜 그랬냐면은 그 나무, 큰 나무가 그 옆에 길 옆에 있었는데 그 나무에 열매가 가시, 그 열매 가쪽에 가시가 있었던 게 있어요. 그게 떨어져서 주로 이제 맨발 걷고 하다가 그게 보이면은 피해 갔는데 어느 순간 비가 오면서 그게 다 이제 쓸려 내려가고 가시만 땅에 박혀 있는 것을 이제 그걸 너무 작기 때문에 안 보여서 그냥 걸었던 것 같아요. 그 뒤로 이제 제가 한번 걷다가 엄지발가락 힘주는 쪽에 몇 개가 박혔어요. 혼났죠. 그러고 난 뒤에 <laughs> 맨발 걷기가 겁나더라고요. 그래서 맨발 걷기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런데 처음 이제 걷는 데는. 여기는 아직까지 뭐 그런 가시가 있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이렇게 웅덩이가 있어서 주변에 물이 있거든요. 그래 한동안 수분이 여기 다 있는 거죠. 여기서 이제 저기 물에 걷기보다는 여기 이제 자극을 주는 돌멩이가 있는 이 조약돌이 있는 여기 이제 제가 걷죠. 이렇게 돌 줍기도 하고. 이거 씻어 보면은 또 좀 나을 거예요. 오늘도 귀한 손님이 어제 새벽에 왔을 거예요. 도착은 새벽에 하셨을 거고, 이제 오전 중에 이제 저희 집을 방문하실 거예요. 그 이제 아내는 오늘은 못 나오고 또 손님 온다니까 여자들은 좀 긴장되죠. 뭐 좀 치울 거 치우고 뭐 그런다고. 저는 뭐 지난번에 치워놓은 거 또 치우냐고 막 그러고 있죠. <laughs> 그래 이제 저 혼자 먼저 가까운데 나왔어요. 여기 보면 또 꽃이 피어가 있는 게 있어요. 이게 꽃이 여러분들은 눈에는 잘 안 보일 거예요. 내가 좀 가까이 근접 촬영을 해봐야 돼. 이런 꽃이 있어요.
요걸 이제 제가 걸어가면서 여기 걷는 동안에 발에 느낌이 있어요. 발에 와서 부딪히는. 이거 잘 안 보여, 줄기가. 이러니까 잘 안 보이니까 꽃만 조금씩 보이는데. 그러니까 요거 이제 안 밟으면 좋은데 안 밟을 수가 없어. 워낙 많이 나와 있으니까. 근데 이게 내 발이 맨발이 될 때 <laughs> 그렇게 뭐 부담스럽지 않고 오히려 좋아요, 촉감이. <laughs> 예, 풀도 있고, 꽃도 있고. 너무 꽃이 작죠? 이쁘죠? 꽃은 작으나 크나 다 이쁜 거죠, 그죠? 꽃이라는 이름 자체부터. 그 사람이 그래야 되는데, 사람 이미지가 아 누구 하면은 그냥 평소 때 어떻게 했든 간에 좋은 이미지를 갖고 살아가요. 그렇게 사람들에게 인식이 되어지면 좋죠. 그죠? 뭐 꽃이 작거나 크거나 꽃 하면 벌써 딱 느낌이 우리는 아름다운 걸로 알잖아요. 그죠? 쭉 다 있습니다. 그 이제 우리 사람도 다 이렇게 그냥 사람 하면은 괜찮지, 그래, 필요한 사람이야, 뭐 좋은 평을 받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되는데, 그죠? 그게 그렇지 않아요. 또 이 꽃들은 자기들끼리 무슨 말을 하는지는 모르지만 사람들은 이 대화를 하기 때문에 그 대화를 하는 동안에 자아가 살아 있었어요. 자기만을 높이고 상대를 낮추고 뭐 이런 거, 뭐 배경 때문에 그랬는지, 예. 그 <laughs> 배경이 그렇겠죠. 성격 뭐 여러 가지 또 거기 논할 수 있습니다만은 아무튼 또 그런 말을 하려니까 내 자신이 그랬어요. 그런데 아무튼 사람이 우리 옛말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우리나라 속담에 사람은 짐승은 죽으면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으면 이름을 남긴다고. 요 밑에 한번 봐보세요. 요 꽃 아래쪽에 요런 게 있고 없는 게 있고 그래요. 아, 꽃이 조금 다르네 이거는. 아, 이제 알았다. 오늘 자세히 당겨 보니까 꽃이 조금 달라요. 어딨어요? 보이나? 여기 꽃이 있네. 꽃이 조금 달라요. 그러면서 밑에 이렇게 다르고. 이런 근접 촬영은 고프로보다는 핸드폰이 나을 수 있습니다.
꽃은 이렇고, 아이고. 꽃은 이렇습니다. 꽃잎은. 많은 것은 이게 아니라 많은 것은 또 이렇고, 꽃. 조금 다르다, 그죠? 그건 하얀 꽃이네. 근데 작아요. 여기 있는 꽃들이 다 작네. 근데 이거는 밑에 이 잎이라고 그럴까요? 줄기 이렇게 올라오고 땅에 있는 잎, 이게 이쁘네요. 선인장 종류 같기도 하고 아니겠죠. 내가 걷고 있는데. 여기 좀 큰 게 있어요. 꽃이 활짝 폈네. 이제 잘 보이죠? 밑에까지. 이런 재미도 솔솔합니다. <laughs> 나이 들어서 그런지. 자, 이런 꽃들이, 이 작은 꽃들이 여기 지금 자갈밭, 이 조약돌, 이 콩돌, 우리 어릴 때 이걸 가지고 많이 놀았죠. 놀 게 없어갖고 이걸 가지고 뭐라 그러네. 여학생들은 잘하는데 남자들은 잘 못하고 그걸 많이 놀았죠. 그런데 우리는 뭐 이런 돌 구하기도 힘들었는데 여기는 참 좋은 돌, 이런 게 콩돌하기에 좋은 게 많네요. 이런 가까이 눈을 좀 신경 써서 봐야 꽃이 보입니다. 여기는 많이 있는 데는 또 금방 보일 수 있고, 많이 있는 데 한번 가볼게요. 제가 오히려 걷는 것보다 밟고 그냥 서가 있는 게 더 아파요, 발이. 자, 여러분 여기 좀 많이 났거든요. 왜 여기 많이 났을까요? 예, 꽃들이 아래쪽에 보세요. 아래쪽에 소똥이 있어요. 소똥이 거름이 되거든. 그런 게 여기 집중적으로 많네. 수분이 좀 있어야 되고 거름이 있어야 되고 그래야 맞죠. 이게 다 꽃입니다. 여러분 아셨죠? <laughs> 이게 한국에서는 볼 수 없는 꽃이에요. 아, 우리 아내가 이런 색을 좋아하는데. 파스텔 톤 색상 맞는지 모르겠다. 자, 저는 다시 또 좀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 이건 돌이 박혀. 오히려 가만히 있는 것보다, 가만히 있는 게 걷는 것보다 더 발에 자극이 돼요.
자, 오늘도 하루를 이렇게 출발합니다. 이 꽃은 움직이는 꽃잎이에요. 이 꽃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 잎이 보세요. 움직이죠? <laughs>